보면은
제가 이거 한 번만 쳐볼게.
한번 쳐봐.
아, 뭔 느낌인지 알겠다.
옆에서 보면은 너가 그리고 어떤 느낌으로 연습하면 좋냐면은 이 클럽 탄성 있잖아.
어, 어,
탄성을 이용하려고 해야 돼.
어,
그럼 어떻게 이용을 하냐면은 여기서 우리가 백스윙을 했어.
어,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면은 이 헤드는 위에 계속 있으려고 할 거 아니야.
어,
그럼 얘가 이렇게 휘겠지?
어, 어,
이쪽으로 이렇게? 내가 이렇게 내렸을 때 이렇게 휠 거 아니야.
어.
그러면 내가 여기서 이제 클럽이 여기서 튕길 때는 어떻게 돼? 반대로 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은 이렇게 휘었던 게 갑자기 팡 맞으니까 엄청 빠르게 접근할 거 아니야.
응,
그런 힘을 너가 느끼려고 하면 되게 좋아. 그러니까 여기서 백스윙을 했어.
응,
그럼 내가 여기서 이렇게 내렸어.
응.
그럼 내가 세게 안 내리고 그냥 가볍게 내려도 이 클럽은 좀 휠 거야.
맞아.
어차피 스윙 속도는 빠르니까. 그럼 휘겠지? 그럼 휜 게 들어올 때 어떻게 돼? 얘가 내가 어느 정도 살짝의 브레이크를 주면은 클럽은 이렇게 튕겨나갈 거 아니야.
아, 어,
그러면 딱 이거 느낌이 알겠어?
어,
근데 그렇게 해서 궤적을 또 잡아야지. 그러니까 여기서 세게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클럽의 탄성을 최대한 느끼는 게 중요한 거지. 여기서 클럽의 탄성을 느껴서 공을 치는 거지.
어,
이 연습 방법으로 좋은 게 뭐냐면은 임팩트 존에서 멈추는 거야. 여기서 내려왔지?
어, 어,
탄성 휘는 거 느껴. 느끼면서 튕겨주고 여기서 딱 잡아주는 거야.
어,
그러면 여기서 탁 치고 끝날 거 아니야.
어.
그런 느낌으로 한번 쳐보는 거야. 그러면 내가 한번 쳐보면은 이때 멀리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헤드가 쳐준다는 느낌을 알아야 돼. 여기서 어때?
음, 음,
엄청 멀리 갔지? 이게 그냥 클럽 탄성으로 치는 거야. 이 정도만 쳐도 괜찮아. 여기서 이 정도만 쳐도 괜찮아. 이렇게.
음.
<laughs> 알겠지? 그리고 탄성을 내가 이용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제 그런 느낌을 이용하면서 치는 거지, 공을. 여기서
와우.
공을 이용하면서 스윙을 하는 거지. 이미지가. 앞에서 멈추는 연습 한번 해봐. 그러니까 백스윙 갔다가 어드레스 해봐. 다시 백스윙 해봐. 백스윙, 스탑. 그럼 내가 여기서 오른쪽 어깨 내려왔어. 그럼 내려왔을 때 얘가 휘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지. 얘가 이렇게 휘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지.
어,
그러면 거기서 얘가 반대로 이렇게 접근할 거 아니야.
어, 어, 어,
이렇게 들어오니 맞을 때, 맞을 때 이렇게 맞으니까. 그럼 얘가 이러고 딱 멈추는 거지.
어.
너무 세게 하려고 하지 말고 떨어지고. 그렇지. 딱 잡아주는 거야, 이렇게.
어.
둘, 떨어지고. 그렇지. 근데 마지막에 미는 힘이 좀 없으면 더 좋아. 아까 난 여기서 잡았잖아.
미는 힘이 없다.
너는 지금 저 위에까지 올라가잖아.
아, 오케이. 어.
그럼 좀 풀어준 거지. 그렇지.
아이씨.
근데 그건 이제 좀 더 인아웃 궤적으로 들어가긴 해야지. 그러니까 너가 지금 떨어질 때 약간 앞으로 쏠려.
어.
쏠리지 말고 떨어지고. 그렇지. 지금 느낌 살짝 알겠지?
어.
그러니까 그런 느낌을 그냥 알고는 있어야 돼.
어.
안 그러면 자꾸 내가 힘을 쓰려고 한단 말이야.
그치.
봐봐. 그러니까 보통 이제 사실 거리가 안 나는 사람들 보면은 다 거리가 잘 안 맞으니까 안 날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안 맞으니까 더 세게 이렇게 하면 하려고 하니까 더 밀기만 하는 거야.
맞지.
그러니까 뭔가 톡 쳐지는 게 탁 쳐지는 게 아니라 톡 쳐야 멀리 갔는데 쭉 밀어버리니까 더 안 나가는 거야, 오히려. 그러니까 그걸 없애야 돼, 사실.
어.
그래서 여기서 톡 치는 연습을 해줘야 되는 거 같아, 보면. 여기서 텐션을 이용해서 톡 치는 연습을 해줘야 되는 거야. 요것만 해도 엄청 멀리 가. 맞지? 지금 <laughs> 엄청 멀리 갔잖아. <laughs> 그런 느낌으로 이제 쳐야 돼. 그래서 근데 물론 하체도 나중에 쓰긴 해야 되는데 지금 하체를 잘 쓰려면은 오히려 잡아주는 게 더 하체 잘 쓰는 거야.
어.
내가 빨리 회전되니까 몸이 빨리 빠지면서 체중이 오히려 오른발로 오는 거거든.
어.
그러니까 너가 여기서 오히려 잡아줬을 때 체중이 오히려 왼발로 더 잘 와. 그리고 나서 휘둘러지는 거거든.
어, 이해했어.
여기서 그러면 지금 좋아. 아무튼 여기서 텐션을 여기서 내려왔을 때 이 텐션이 이렇게 이쪽으로 휘어져 있는 거야.
음, 음.
이쪽으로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게 내가 클럽이 접근할 때는 클럽 헤드가 먼저 접근해서 들어가겠지. 이렇게.
음.
여기서 스윙 갔다가 떨어뜨리고 클럽. 그러면은 이렇게 가는 거지, 느낌이.
음.
그걸 내가 이용을 하면서 공을 한 번 더 치면은 자연스럽게 하는 거지, 이렇게. 그지? 대신에 안 좋은 걸 보여주면은 여기서 뭔가 들고 나서 이렇게 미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밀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음. 음. 오케이. 힘 빼고.
이제 힘은 줄 필요가 없어.
그렇지. 이런 느낌이어야 돼.
아,
이게 텐션, 이 토크, 약간 그런 걸 이용한다 생각하면 돼. 너가 그래서 그 샤프트가 센 것도 있고 약한 것도 있고 하잖아.
어, 그치.
그래서 그걸 나한테 맞춰야지.
음.
그런 거 내가 이용하면서. 둘, 떨어뜨리고. 그렇지.
아, 이거 잘 맞았다.
잘 되지.
어,
지금 느낌으로 이제 연습하는 게 좋아. 아이언도 똑같아. 어때? 딱 정리가 됐어 좀?
어. 아, 뭔가 척추각이 유지가 안 되는 느낌이었는데,
어. 그거는 이제 너가 몸이 빨리 돌아서 그래. 빨리 돌아서.
어,
몸이 먼저 돌면 절대 척추각이 생길 수가 없어.
3번. 3번 아이언. 똑같지, 3번 아이언도.
어, 다 똑같지. 모든 채는 다 똑같아. 그렇지. 그러니까 자꾸 떨어뜨리는 연습을 해봐.
아,
그리고 여기서 내가 사실 이 연습을 제일 좋아해.
근데 얘는, 어,
여기서 그런 텐션도 텐션이지만 내가 여기서 백스윙을 했다가 떨어졌잖아.
어,
떨어지고 클럽이 접근할 때 여기서 너무 들어 올린다는 느낌보다는 떨어뜨려야 돼.
밀고 나가. 아,
떨어뜨려야 돼. 떨어뜨려야 돼. 뒤에 떨어뜨려도 되고 상관없으니까 그걸 자꾸 공 쪽으로 가져가려고 하지 말고 그냥 뒤에 가차없이 여기 뒤에 떨어뜨려 버려야 돼.
어, 어, 음,
그냥 내려오고 그냥 여기서 그냥 떨어뜨려 버려야 돼. 그냥 그게 맞던지 말던지 신경 쓰. 근데 내가 그걸 맞추려고 하는 순간 몸이 또 나가져. 그걸 잡아줘야 돼.
방금 그런 거 같아.
그러니까 내가 공을 맞춘다는 생각보다는 그냥 진짜 과감하게 떨어뜨려 보자 이렇게 생각하고 떨어뜨려야 돼. 여기서 스윙 갔다가 그냥 떨어뜨려 버려야 돼. 그래야지 스윙이 매끄럽게 빡 넘어가.
참 쉽네.
그렇지. 쉽게 쳐야지.
쉽네.
어.
<laughs> 어이구.
떨어뜨릴 때는 왼손 살짝 돌아가게. 그렇지. 그런 느낌이야. 세게 떨어뜨리라는 게 아니야. 내가 힘을 위로 쓰려고 하지 말고 바닥에 또 떨어뜨려도 괜찮다는 거야.
어,
그럼 너 느낌에는 좀 오른쪽 바닥에 떨어지는 느낌이 나도 상관없어.
그,
느낌에 오른쪽 바닥에 좀 떨어뜨려 봐봐. 뒷땅 쳐봐 그냥 진짜로.
근데 이대로 치면 잘 맞을 것 같아.
뒷땅 쳐봐 그냥 느낌에. 진짜 뒷땅 쳐도 돼.
어.
백스윙 갔다가 오른쪽에 떨어뜨린 상태에서 어깨 그리고 나서 떨어뜨려. 그렇지.
와우.
그러니까 떨어뜨려야 돼. 떨어뜨려야 돼. 그게 우리가 정궤도로 가는 건데 드는 순간 절대로 정궤도로 못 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그러니까 나는 정말로 내가 내 회원님한테 항상 하는 게 뭐냐면은 괜찮으니까 떨어뜨려라. 괜찮으니까 떨어뜨려라. 어차피 그게 몸이 돌면서 자연스럽게 들어온다.
어,
이거거든. 근데 그걸 내가 자연스럽게 말할 줄 모르니까 얘를 잘 해놓고 해도 여기서 너무 몸이 가는 거야 이제.
어.
그러면 당연히 또 열리거나 이제 그런 안 좋은 동작이 나올 수밖에 없지. 떨어뜨려야 되는데 여기서 백스윙 갔다가 떨어뜨려 버려야 되는데 뒤에.
어.
뒤에 떨어뜨려 버려야 돼 그냥.
어, 이거 치기 전에 그냥 이거 한번 한두 번 해보고 치면 그냥 잘 맞을 것 같아.
맞아, 계속 떨어뜨려야 돼 오른쪽에. 맞아, 진짜 맞아. 그러면은 힘을 언제 쓰냐고 하면은 그냥 여기서도 딱히 힘 쓰진 않고 여기서 풀 때도 딱히 힘 쓰진 않고 힘을 빼면서 그냥 텐션만 느끼는 거지.
어, 어,
그러니까 힘을 딱히 엄청 쓰려고 할 필요는 없어. 오히려 나중에 힘 쓸 때는 하체를 쓰지. 오히려 힘은 나중에.
어.
근데 이렇게만 해도 거린 다 나. 굳이 하체 쓸 필요 없어.
와,
자연스럽게 떨어뜨리기만.
어떻게 그물이 맞지?
한 번만 더 치고 마무리하죠. 오케이.
어이씨.
맞았어. 쳐봐. 공 쳐, 공 쳐.
아, 와.
그렇지. 오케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